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이엠더블유의 더블유 육공공일 알에이 고데기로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세 가지 스타일 펌을 보여드릴게요. 제 모발이 굵은 편이 아니라 온도는 백사십 도로 맞춰놓고 진행할게요. 우선 핀을 이용해 앞머리는 나누고 뿌리 부분을 볼록하게 만들어주세요. 다음으로는 앞머리 끝을 바깥쪽으로 꺾어주세요. 반대쪽 머리도 끝을 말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윗머리 부분을 잡고 자연스럽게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젠틀한 엣지펌 완성. 앞머리를 적당히 잡고 고데기를 구십 도 정도 회전시키며 앞머리를 말아줍니다. 이때 앞머리가 뜯길까봐 겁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다각도 무빙 열판이 상하 좌우 부드럽게 움직여 머리 뜯김이 거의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윗머리를 조금씩 잡아서 앞머리와 마찬가지로 구십 도 정도 회전시키면서 앞으로 빼주세요. 슬라이딩이 부드럽게 되는 이유는 특수 세라믹 열판 덕분인데요. 열판 전체의 균일한 온도를 유지하여 모발 손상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베이직한 섀도우 펌 완성. 우선 앞머리에 뿌리를 펴주고 중간부터 옆으로 넘겨주세요. 코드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해서 꼬임이 방지되는 것은 물론 자유자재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이제 반대쪽 머리는 안쪽 방향으로 펴줍니다. 세 번째, 댄디한 가르마펌 완성. 네, 이렇게 고데기로 할 수 있는 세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렸는데요. 샵에 가지 않더라도 고데기만 있으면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으니 혼자서 도전해보세요.